그 성함이
김꽃두레요. 아, 전화 왔어. 여보세요? 아, 누구세요? 김문기요? 김문기라고 알아?
김무기 잘 모르겠는데요.
누구세요? 아빠! 아! 아, 가만히라서. 아, 깜빡했어. 아, 진짜? 아, 대박. 아, 완전 고마워. 아빠 최고.
아니 뭐 아빠한테 좋은 얘기 들었나 봐요.
아, 아빠가 잡히면 머리 빡빡 밀어버린대. 아, 드디어 간디 스타일을 인정한다 이거지. 아, oh yeah, 간디 된다. Oh yeah, oh yeah.
간디 스타일. 살찐 간디. 간디 작살.